그래, 나오세요.
어.
Oh my god.
예?
손 주세요.
왜?
빨리 내놔. 나 이런, 나 이 분위기로 수업 못해. 빨리 손 줘.
아,
니랑 상대야.
와 진짜 쌤, 쌤 그런 거 좀 아닌 거 생각해요 저는.
내놔. 빨리 줘. 빨리 내놔.
저 진짜 싫어요.
쌤, 쌤, 쌤 그건 좀 아니라 생각해요 저는.
왜?
너무 억지예요.
니네 둘도 억지로 악수해서 지금 친해졌잖아, 사실.
저 원래 친했잖아요 그전부터.
개소리하고 있네. 여자 때문에 싸워갖고 씨 뭐
왜 여자 때문에 싸워요?
개소리하고 있네.
왜, 왜, 왜 여자 때문이에요?
내가 지난번에 다 녹화되었는데 니네 둘이 화해하는 거야, 씨발?
아니 왜 여자 때문이에요?
몰라, 씨발. 얘가 그렇게 얘기했어.
아 김예림 새끼야.
좀 맞짱 뜨실래요?
<laughs> 이 대일로?
아우.
그럼 나한테 전달해. 내가 전화해줄게. 하이파이브 한번 해.
Oh my god.
왜 싸운 거야? 남자 때문에 싸운 거야?
아, 왜 이러세요?
저기 정원이 때문에 싸운 거야?
으, 네?
정원아.
저기요.
어이구. 자, 둘 화해 좀 이따 따라와. 나 이런 분위기에 수업 못해.
그냥 요즘은 쌤 때랑 달라요.
그리고 진짜 너무 웃긴 게 니네들끼리 나가 있고 얘 혼자 여기 있으면 얘 뭐가 되냐? 넌 얘 붙어 옆에 붙어서 해야지. 은서 다음에 나랑 같이 붙어있어, 알았어?
저 싫어요.
어, 씨발. <laughs> 야, 자발적 왕따야?
아유,
저, 저, 저 재미오다.
너 일로 와. 선 넘지 말라.
아, 저 뭐, 뭐 안 했잖아요.
딱 이래.
근데 솔직히 이거 쌤이 먼저 한 것 같아 이거 솔직히 진짜.
자, 같이 합니다. 자, 이제 사 보세요. 아, 오 보세요. 오.
네.
오 보세요.
이거 뭐예요?
네, 이거 책에도 이거 있어요?
어, 책을 봐야 돼. 이제 책도 있어요, 이제.
어.
어, 몇 쪽이에요?
책 보면 여기 파트 A라고 써있는 게 있거든요.
이거 있네?
여기 잠깐 봐주세요. 여기 파트 A라고 써있는 거 있죠?
없어요.
있죠?
네.
어, 여기가 해, 지금 하고 있는 해석지고요.
네.
파트 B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야. 어법상 선택.
아.
알았죠? 다음 파트 C 보세요. C 보면 영장 나와 있습니다. 알았죠? 다음 파트 D 봐라. D 보면 문제풀이 있습니다. 됐죠?
맞춘대요?
문제풀이 나중에 한꺼번에 같이 할 거고요. 자, 다시 돌아와라.
쌤, 근데 이거 거꾸로 돼 있는데요.
그래서 파트 A랑 C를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알았죠? 파트 A랑 C 손으로 잡아보세요.
이거 거꾸로 돼 있는데요.
알았다고.
아, 이건 아니지. 진짜 뭐야 이게. 아, 아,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아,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일로 와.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일로 와!
아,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새끼가 씨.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가.
아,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가!
아니, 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새끼가 지금. 나가.
야.
네?
야, 네 미래야.
왜 이래요? 아직.
때리는데?
아니에요. 어, 아니 내가 욕을 언제? 나 욕 안 했는데? 네가 했냐?
됐냐?
적당히라. 어? 자, 본다. 오, 오 번 보세요. 자, young children have, uh, may have worries가 무슨 뜻? 걱정인데 such as 동그라미. 이거 뒤에 해석에 아마 뭐뭐와 같은으로 나올 겁니다. 그럼 뭐뭐와 같은이면 such as 써야 돼. like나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됐죠? 그래서 will I still be me in the new place? And will my toys and, toys and bag come with us? 됐죠? 요건 그냥 자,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자, 다음 문장 육 번 형광펜 치세요.
육 번 다요?
전부. 너는, 야, 너는 내가 이거 돌려서 욕한 거 나오면 넌 나한테 죽어.
네.
알았어?
네.
죽을 준비해.
아, 저 욕 안 했다니까요.
했다고. 했다고.
욕, 내가, 내가 욕했냐? 아, 진짜 욕 안 했어요.
야, 쳐 웃지 마.
안 했어요.
장난, 이 새끼가. 씨. 보자. 자, 이 동그라미 가주어. 그 다음 to establish 밑줄 진주어. 그래서 이것은 중요하대. 밸런스를 설립하는 게 중요합니다. 밸런스가 뭐야?
음.
그쵸? between 하고 A and B가 나와야 돼. 요 구조를 잘 보셔야 됩니다. between 뒤에 validating ing 동그라미, 그 다음에 and 세모 focusing ing 동그라미. 그래서 뭐와 뭐 사이에 validating과 focusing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대. 됐죠? 그 뒤에 helping 밑줄, helping의 ing, 이 ing 왜 썼습니까? 동명사. on이 전치사여서 전치사 뒤에 동명사 쓴 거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helping하고 adjust하고 엉덩이 표시하세요. helping하고 adjust하고 엉덩이 표시하세요. 그래서 adjust에다 쓰세요. 시작. 준 사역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 뭐 쓴다? 동사
음.
원형이나 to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는 시험에 잘 나오는데 이 adjust의 d는 묵음이야. 알았죠? adjust라고 하면 안 돼. adjust라고 합니다. adjust to가 뭐뭐에 적응하다 이런 뜻이야. 맞죠? 그럼 이 to는 뭘까? 전치사야. 그 뒤에서 명사가 나와. 됐죠? adjust 명사 됐죠? 선생님 적어보세요.
어, just
어? 이게 적응하다. 뭐뭐에 적응하다.
됐죠? 그래서 거기 validating이 무슨 뜻입니까? 인정하는 것 이런 뜻이고. 그래서 아이들의, 얘들아, children 쓰다 이게 뭐야? 소유격이죠? 그래서 아이들의 과거 뭐를 경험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focusing 집중하는 것에 뭐를 밸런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근데 어디에 집중했니? 그들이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집중하는 거야. 됐죠? 이거 좀 어렵다. 자, 한 일 분, 일 분 정도 보세요. 아, 삼십 초 정도 보세요. It is important to. 그리고 C로 넘어오세요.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자, 거기다 해도 돼. C 보세요. 자, 한글 봐라. 한글 보면 이게 주어가 뭐야, 얘들아? 어? 안 들려. 아이들의 과거 경험들을 인정하는 것은 주어가 아닙니다.
균형.
그렇지. 그 뒤에 뭐, 뭐가 있어? 균형을 잡는 것이 은는 이 동그라미. 균형을 잡는 것 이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어떤 형식으로 썼어? 가주어 진주어 썼죠. 그래서 it is를 먼저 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됐죠? 다시 균형을 잡는 것이가 주어고요. 사이에다가 세모 거기다 쓰세요. 사이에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전치사라고 하죠? 됐죠? 전치사 사이에 between. 됐죠? 뭐와 뭐? 아이들의 과거 경험을 인정하는 것 일 번. 과에다 세모. 그들이 새로운 곳에 적응하도록 돕는 데 집중하는 것에다 이 번. 시 중요하다, 맞죠? 됐니? 그러면 오, 육 번 한번 써보세요.
왜 이렇게 쓰고 쓰고 하는 거야?
유스가 연습하고 있어요.
아, 이게 이렇게 나왔어. Ones such as, 그죠? Will I
네. 네.
establish balance. A를 하나 써긴 써야 돼. 근데 지금은 얘들아 a랑 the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렇지. 그래서 그래서 helping 누굴 도와주는 거야? 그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Helping에다 목적어 them. 그 다음 그렇지. 내가 여전히 날 수 있을까? Will I? Will I? 여전히 still establish 써야지. 이거, 이걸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균형을 잡는 거니까 establish a balance. 야, 너 뭐 하나도 안 썼어. 에이, 하나도 안 썼어. 어, 이거. 아, 지금 그거 찾고 있는 거야? 다 썼어. 너 근데 되게 잘 쓴다. 은서랑 화해만 하면 되겠네. 되게 잘 쓴다. 근데 아까 제가 예린이랑 화해하고 싶다 얘기하더라고.
제가요?
닥쳐. 가만히 있어줘. 얘가 더 못됐잖아. 착한 애가 원래 먼저 하는 거야. 얘 봐, 못되게 생겼잖아. 딱 봐도.
이놈. 뒤에서. 아, 진짜. 아, 답답.
내 얼굴 웃기게 생겼어.
아니에요.
뭐야?
어머.
자, 계속 보세요. 자, 칠 번 다시 넘어옵니다. 칠 번. 마지막 거의 다 끝났습니다. 자, children, 아이들은 need to have opportunity. 뭘 가질 필요가 있어? 기회, opportunity가 뭐야, 얘들아? 기회들이란 뜻이죠? 그런데 to share에다가 써놓으세요. 형용사적 용법이어서 앞에 있는 opportunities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backgrounds, 배경들을 공유할 기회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너무 이사 갈 때 힘드니까 네가 왜 그 우리 나 어릴 때는 그냥 이사 갈 때 막 진짜 힘들었거든. 너네 이사 간 적 없냐? 아예 다른 동네로? 힘들지? 힘들었? 아, 안 힘들었어. 안 힘들었어? 원래 힘든 게 정상이거든. 왜냐면 반만 바뀌어도 얼마나 힘든데. 사 학년에서 오 학년 올라갈 때. 너 몇 학 몇 반이야?
삼 학년 구 반.
너는?
십삼 반.
구 반, 십삼 반? 와, 뭔가 인연이 있네. 구하고 십삼 뭐가 약간 더하면 이십일이잖아. 와.
아.
너 이름 뭐야?
어, 십삼
<laughs>
이름 뭐야? 너 이름 뭐니? 니네 이거 아니?
아,
일, 이, 삼, 사, 오, 육.
나 진짜 못 보겠어.
이거 이거 아니야?
이름 그거.
그거 아닌데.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세 개씩.
일, 이, 삼, 이거 삼인가?
성까지 해야 되는데.
아, 오까지 해야 돼?
아니, 근데 그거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데.
응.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네.
아니야.
아니, 오김 오김 음예 이렇게 써야 돼요.
번, 번갈아가면서 해요.
그러니까요.
아, 알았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삼, 오, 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예?
그리고 어떻게 해?
아니, 이름을 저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교차로 해야 아니, 교차로.
야, 내 맘대로 할게. 이제 팔이 되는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또 삼, 오야.
아, 진짜.
삼, 삼, 오, 오. 만나서 풀자.
야, 웃으면 끝인 거 알죠? 자, 이제 악수하자. 야, 해.
아니, 코나 괜찮아?
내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할 거야? 저 뒤에 언니들 니네 쳐다보는 거 봐라. 어, 근데 진짜 언니들 같다, 니네 둘이. 얘네 보다 보니까 얘네가 진짜 언니, 약간 뭔가 고풍스러운 게 느껴지지 않아? 얘네는 진짜 완전 그냥 확실히 한 학기 겪으니까, 그지?
단어 선택이 되게 웃기시네.
고등학교 한 학기 겪으니까 애들이 힘들어. 쩔어 있어. <laughs> 진짜 봐봐. 애들 셋 다 고등학교 쩔어. 얘네들은 아직까지는 모르는 거야, 고등학교의 그 풍모를. 진짜 개 힘들어 진짜. 근데 재미는 있지.
아니요.
재미없어?
네.
아, 그래, 나 충격적인 얘기 들었어. 나는 나 남고 나왔거든? 여학교에 가면 나는 꽃향기가 날 줄 알았거든? 걔 똥냄새 나는. 왜 그런 거야? 왜 여자애들끼리 있으면 되게 약간 향긋한 냄새가 나야 되지 않아?
안 씻어서.
어, 니들 다 씻잖아. 지금 다 씻었잖아. 아, 아니야?
아니, 씻죠.
유서준 냄새 나진 않을 거야. 다시 봅니다.
쌤 너무 더워요.
어, 나도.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애들이 많아서 그래. 같이 봅니다. Children need to have opportunity to have their backgrounds. In a way는 얘들아, 앞에 있는 background 꾸며주는 거 아니다. 어떤 어떠한 방식으로라는 부사에 아예 따로 떨어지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That 동그라미 별표 세 개 포인트. That은 뭐다? 선생님, way 뒤에 있으니까 how 대신 쓴 관계부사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That 뒤에 뭐가 없니? 주어가 없죠? 써라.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됐죠? 어떤 방식? 자, 우리 유나에서 어떤 방식?
음, 그들이 누구인지에 대한 중요한
오, 중요한 부분으로서
그런 부분으로서 그들의 과거를
어 존중하는 방식입니다. 과거를 존중해줘야 돼. 존중하는. 그래서 respect s 보이냐? 맞냐? 써라. 선행사 수일치. 그들이 누구인지 who they are. 따라하세요. Who they are.
근데 야.
네.
이게 그들이 누구인지도 되고 너의 그 있는 그대로란 뜻이야. 너네 그 노래 알아? Just the way you are. Just the way you are. 네 있는 그대로를 좋아한다는 얘기죠? 오케이. 너도 그런 남자 만나야 돼. 알았죠? 오, 얼굴 좀 하얘졌다 갑자기. 너 밤에 까매지고 낮에 하얘지네. 이거 계속 보세요. 그래서 요거 respects their past as important part of who they are. 그죠? 됐죠? Who they are가 뭐라고? 있는 그대로 아니면 그들이 누구인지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문장 형광펜.
마지막 문장 형광펜. 이 두 문장이 서술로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this는 써놔. 앞문장.
네?
This 앞문장, 앞문장. 앞에 있는 문장. 그 다음에 contribute to의 to 별표, to 별표. 아까 얘들아 adjust to의 to가 뭐였어?
<clears throat> 전지.
contribute to는 뭐니? 뭐뭐에 기여하다, 전치사입니다. 똑같이. 그래서 뒤에 building이라는 동명사 쓴 거 별표 세 개 쳐주세요. 너무 중요합니다. 됐죠? 근데 아까 sense of security가 뭐였습니까? 지우야, 아까 sense of security가 뭐였어? 저기 삐져갖고는 씨.
안정감.
울어?
안정감.
안정감. 그럼 sense of community는 뭡니까?
공동체.
소속감.
소속감? 소속감도 괜찮은데 약간 공동체감. 아, 공동체감 좀 이상한데? 공동체 의식이라고 할까?
소속감이 아닌데.
소속감? 소속감은 뭐에 소속한 거고 공동체 우리 같이. 너 옆에서 깐족대지 말라 그랬지.
뭔 왔다.
What?
왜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선 넘었지?
진짜.
네.
좀 맞아야겠지? 너도 좀 더 알아, 이 개새끼야.
어.
같이 보세요. 그래서 a sense of community가 뭐라고? 소, 아니, 공동체 의식이라고. 를 building 뭐 하는 거? 쌓는 거에 이것은 기여할 수 있다. 이것이 뭐야 앞에? 앞문장 뭐라 그랬어 아까? 아이들의 배경을 공유해 주는 거 있잖아. 존중해 주고. 이게 소속감을 쌓을 수 있대. 콤마 위치에다 써놓으세요. 별표 포인트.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 이런 거 뭐? 계속적 용법이고요. 계속적 용법은 and it이나 they로 바꿀 수 있거든요. 맞죠? 근데 여기서 it은 앞에 있는 선행사도 될 수 있지만 앞에 있는 앞문장도 될 수 있습니다. 맞죠? 뭘까? 뒤에 거 해석해봐야 돼. 그리고 그것은 필수적이다 아이들에게. 그죠? 뭐가? 소속감이 앞문장이야. 소... 앞문장이죠? 오케이? 그래서 it은 앞문장입니다. 아, 소속감이 필수적이라고? 모든 아이들한테? 아니지, 소속감을 쌓는 거.
소감을 왜 안 해요?
아, 근데 소속감도 될 수도 있겠다. 맞아. 될 수도 있어. 소속감도 될 수 있어. 주로 소속감 아니고 공동체 의식이라고. 너 왜 자꾸 지우가 얘기하는 거 자꾸 좋아해? 계속 보십시다. 자, 야, 얘 중요하다. Which is essential for all children, especially those 다음에 those가 아이들이거든. In transition 걸어쳐봐. 얘는 형용사 역할하는 거니 부사 역할하는 거니? Transition이 뭐야? 변화란 뜻이거든? 그럼 변화를 겪는 아이들이거든?
변화를 겪는 아이들이거든. 그래서 이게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those in transition 하면 변화를 겪는 아이들이야. 알았죠? 알았죠? 그래서 전치사와 앞에 있는 선행사 사이에는 뭔가 약간 한국말로 어쩔 수 없이 변화를 겪는이란 말이 없잖아, 지금 이게. 그래서 이게 좀 내가 자꾸 얘기하면 전치사 그래서 어렵다고. 겪는 하면 뭔가 experience가 나와야 될 거 같잖아. 그렇지 않아? 요거 됐죠? 넘겨보세요. C로 넘겨보세요. 자, 팔 번을 했다 치고, 미안, C가 아닙니다. D로 넘, 아, D로 넘어가면 서, 맨 끝에 E 있어. 파트 이. 백육 쪽.
어?
백육 쪽. 지금 푸세요. 하시고 백육 쪽 폈어? 펴보세요. 파트 이 뒤에 뒤에 A B C D E. 그렇지. 어, 바보 멍청이 똥개야. 그렇지, 그렇지. 하지마, 그렇지. 파트 이 백육 쪽 새끼야, 백육 쪽.
네, 네.
그리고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 설명만 한번 들어주세요. 자, 여기 봐요. 자, 우리가 고등부 애들도 있지만 만약에 우리 지난번에 하나밖에 못 외웠잖아요. 어? 두 개 외웠죠. 우리 역시 고등부 좀 다르긴 한데 얘네들은 하나밖에 못 외웠거든. 똥멍청이라. 그럼 봐봐. 이러면 내신 끝난 거야. 특히 고등부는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오늘 삼십하고 삼십일 못 외우면 집에 갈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죠? 오늘은 끝내고 가는 겁니다. 두 개 외우는 것도 본인의 역량을 쌓아가는 그 과정이야. 그러다 세 개로 넘어가야 됩니다. 오케이? 선생님 저 두 개까지밖에 안 돼. 이런 사람은 없어. 세 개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언젠가. 알았죠? 그래서 단어부터 외워주세요. 단어 몇 과입니까?
삼십팔 과.
삼십팔.
삼십팔 과. 오케이? 고등부는 두 가, 두 가씩 외워 쟤네들은. 이게 두 개씩 외우죠? 그래, 쟤는 두 개 외우고 또 저거 한다고.
저 두 개 다 하고 가요.
이거 다, 이거, 이거 해.
그러니까 그거 세 개 다예요.
다 해야지.
삼십일, 아, 여기 있는 거 보고 하면
삼십일 도 해요.
그래서 단어부터 하시고 예, 예 하세요.
되는구나.
알았죠?
네.
삼십은 금방 하니까 삼십일부터 하세요, 그냥. 알았죠? 좀 어려운 거부터 하는 거야. 됐죠? 자, 한번 풀어보세요.